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부산 수영역 근처에 나와 있습니다. 이쪽 근처에 목살이 끝내주게 맛있는 주먹고깃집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 바로 앞에 보이는데요. 부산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간판 없는 집입니다. 이곳은 동네에서 꽤나 오래된 고깃집으로 부산 현지분들에게도 목살 맛집으로 유명한 식당입니다. 아참, 부산 현지 구독자 몇몇 분들께서도 추천을 해주셨네요. 허름한 노포 분위기에 돼지 목살과 껍데기를 맛볼 수 있는 이 식당에 대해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업장은 오픈 시간에 맞춰서 방문했고요. 내부는 허름한 노포 분위기에 깡통 테이블이 열 개가 넘어 보였습니다. 테이블 가까이 흡기는 없고요. 매장 홀 전체가 천장 덕트와 환풍기로만 연기를 흡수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매장 한켠 벽면에 시 하나가 붙어 있었는데요. 자세히 한번 읽어보세요. 정말 멋진 글입니다. 자, 다음 이곳의 메뉴판입니다. 메인 고기는 단일 메뉴로 제주산 생목살 딱 하나만 판매하고요. 백이십 그램 팔천 원으로 삼 인분부터 주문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로 돼지 껍데기가 있는데요. 이곳이 원래 돼지 껍데기가 유명했는데 이십 대 손님층이 에스엔에스에 두툼한 목살을 올리기 시작하면서부터 목살 맛집으로 바뀌었다고 사장님께서 하소연은 아닌 것 같고 자랑을 조금 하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은 이쪽에 번데기 그리고 파인애플이 나오고요. 다음 쌈장 나오고, 그다음 여기가 이제 팥소스하고 양파 소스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다음 보시면은 상추하고 오이하고 요거 마늘종인 것 같고, 그리고 마늘 이렇게 나옵니다. 테이블 중앙 무쇠화로가 거치되어 있고 점화된 불은 야자수탄입니다. 마침 사장님께서 고기 손질 준비하시길래 또 쫄래쫄래 따라가서 맛있는 쪽으로 삼 인분 요청드렸습니다. 가장 맛있는 부분으로 먹으려면 이 정도 수고는 감수해야죠.
요게 삼 인분짜리 한 덩어리.
예, 감사합니다. 소금이 엄청 곱네요.
굵은 소금을 쓰면 우리가 직화구이라서 튀어요.
아,
튀기 때문에 저희가 가, 일부러 갈아서 쓰거든요.
아, 역시 특별한 다 이유 있으시군. 네. 사장님 그 고기 커팅하실 때 옆에 쫄래쫄래 따라가가지고 맛있는 쪽으로 달라 그래가지고 또 목살도 맛있는 쪽으로 한 덩이 받았습니다.
요 지금 자르는 비계 부분은 잘라놨다가 고기 다 굽고 나중에 얘만 따로 딱 구워 잡수시면 됩니다.
예, 사장님. 다 굽고 나서. 아, 감사합니다.
우리 단골분이 밑에 이제 자기가 잘 보는 채널이라고 댓글을 달았다고 하시더라고.
네. 아, 정말요?
우리 집을 추천했다면서 우리 집 폐가 안 될까 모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단골분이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나 보구나.
네.
여기 지금 오픈한 지가 지금 얼마나 됐나요, 사장님?
지금 횟수로 십오 년 정도.
십오 년 차. 이야, 십오 년 동안 계속 사장님께서 계셨던 거예요?
이제 제가 이 집 아들이고요.
아, 네네네.
처음부터 이제 같이 하긴 했지만은 기술력이나 요건 아이디어는 아버님 머리에서 나온 거고, 지금도 아버지도 계시고.
아, 그러시군요. 이야.
아, 고기 너무 잘 구워진다.
돼지고기는 일단 안에까지 바짝 다 익혀야 되잖아요.
예.
바짝은 아니라도 다 익혀야 되는 고기인데 전체적으로 골고루 익으라고 고기에 웨이브를 살짝 주는 거지.
네. 서울권에도 목살 맛있기로 유명한 식당들을 참고해보면 목살을 굽는 방식에 차별점이 있는데요. 이 식당도 마찬가지네요. 원래 시스템은 손님들이 구워 먹는 시스템인가요?
원래는 그렇습니다.
아, 원래는요? 네네.
이게 이제 지금이 한가해서 저희가 이제 봐드리는데 바쁜 시간에는 저희도 이제 한계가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어디든 똑같습니다, 상황은.
예, 그러다 보면 처음 오신 분들이 이제 저희가 구워준 걸 잡수면 아무래도 맛이 다르니까 그 집이 맛있다만 기억하고 오셔.
예.
구울 때 이제 설명은 다 해드렸는데 이미 그거는 이제 날라갔고.
예. <laughs> 네네. 역시 고깃집은 사장님이 구워주는 고기가 가장 맛있긴 하죠.
다 보셔가지고 구운 놔두고 오늘
그렇다고 사장님 몸이 세 개가 될 수도 없고 고깃집에서 모든 손님을 만족시키기란 참으로 어려운 숙제이기도 하네요.
예, 맞습니다. 그것도 이제 길들여지기 때문에 또. 우리 집은 요래 잡수는 게 저희 집 방식입니다 하고 잡수게 해드리면 이게 이제 빨리 이제 우리 손님이 되더라고.
확실히 사장님께서 구워주시니까 아, 이 굽는 스킬 자체가 정말 남다릅니다. 고기를 한시도 가만히 냅두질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직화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두꺼운 목살은 직화에서 구울 때 수분이 생명이기 때문에 겉면을 최대한 마르지 않게 굽는 사장님만의 노하우를 볼 수 있었습니다.
가운데가 조금 더 익었을 것 같은데 잘라서 굽겠습니다.
저희 살짝 덜 익어서 먹어도 됩니다, 지금.
어, 이제 가운데 심만 조금 더 익으면 되겠네.
예. 지금 거의 십 분 동안 구워주시면서 지금 처음 반 잘랐습니다. <laughs> 근데 거의 다 익었어요, 고기가 지금.
오늘 근데 진짜 타이밍은 잘 맞춰서 오셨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래 받을 짬이 없었을 낀데.
네. 예. 일부러 장사 잘 된다 하는 데는 무조건 빨리 갑니다.
예.
<laughs> 이게 진정 노포 식당에서 스테이크 목살을 먹는 건가요? 와. 사장님께서 탄 부분까지 제거하시면서 너무 정성스럽게 구워주셔서 시청하시는 단골 손님들 삐지시겠네요.
한 입 완전 가득으로 드리거든요. 뜨거우니까 식히는 느낌으로 잠시 오래 담갔다가 그냥 바로 고기만 딱 잡수면 돼.
예. 자, 여러분 고기가 다 익었습니다. 이게 한 점이 이게 여성분들이 드시기에는 좀 클 수도 있는데 진짜 큽니다. 이게 거의 엄지손가락 한 두 개 반 정도 돼요, 지금 크기 자체가. 일반 손님들보다 이제 단골 손님들 드시는 방법인데, 예, 저도 이제 단골 손님들처럼 이렇게 한번 똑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만 살짝 찍어가지고 소금은 살짝 뿌려져 있었거든요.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고기를 덩어리 상태로 구워주셨기 때문에 이게 한 입 가득 들어올 때 육즙도 살아있고 촉촉합니다. 일단 목살이. 그리고 고기가 너무 부드럽진 않고 적당한 그 씹는 맛도 있어요. 이게 제주돼지 목살의 특징이죠. 그래서 씹는 맛도 있으면서도 고기 풍미도 살아있고 직화에서 겉에를 오랫동안 구워주셨기 때문에 그 겉에 이제 불향도 충분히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고기 자체가 아주 맛있네요. 감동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점인 것 같습니다.
얘는 일부러 안 잘라줬는데 잡수기 직전에 원하시는 크기로 잘라 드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미리 요렇게 다 잘라 놓으면 불 까니까 빨리 안까지 말라버려요.
네, 말라버리니까.
예.
이 목살이라는 게 원래 먹다 보면은 어, 처음 맛하고 그 나중에 먹었을 때 맛 차이가 조금 다르거든요. 그게 이제 수분 차이 때문인데 그런 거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커팅을 안 하고 놔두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오랫동안 업장을 운영해 오시면서 그 목살에 대해서는 이제 정확하게 간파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 목살을 보시면은 목살을 잘 굽는 고깃집들의 특징입니다. 보시면 한 미디움 웰던 정도 살짝 핏기가 남아있죠. 근데 이때 먹어야 목살은 제일 맛있거든요. 수분이 촉촉하게 살아있습니다. 이번에는 요 대파에다가 같이 이렇게 먹어볼게요. 와, 진짜 한 점 한 점이 진짜 감동입니다. 그리고 소스를 보시면은 소스에 대파를 채쳐가지고 약간 새콤하게 이제 식초에 절여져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먹어보면은 새콤한 맛이 감돕니다. 그래서 먹었을 때 아무래도 돼지고기가 좀 느끼하다 보니까 나중에 그런 이제 물리거나 좀 느끼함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같이 곁들여 먹으면은 느끼함이 덜해요. 그래서 계속 입가심을 해주기 때문에 고기가 그만큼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 temper가 딱 좋거든요.
와, 어, 온도 너무 잘 나왔어.
겉은 크리스피하고 음.
어, 음, 겉은 딱 크리스피하게 나오고.
이쪽 부분에 더 잡숴봐야지.
네, 감사합니다. 아, 수분감 어때? 딱 먹었을 때.
터져요.
터져. <laughs> 다음 주신 부위는 어 이제 목살 중에서도 그 지방 쪽에 가까운 쪽인데 이쪽이 지방하고 이렇게 힘줄들이 아마 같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꼬들꼬들한 식감이 많이 나는 부위인데 아, 여기는 일부러 조금 더 바짝 익혀주셨어요. 그래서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살을 더 붙여서 잘라서 구우면 가브리살이에요.
음,
음.
아, 맞네.
그래서 하시면 돼.
살코기가 안쪽에 있습니다. 음, 약간 항정살 같은 거 먹는 그런 식감이에요. 그래서 먹었을 때 아삭아삭하면서도 그 지방이 씹힌다는 그 물컹거리는 느낌이 아니라 딱 항정살 씹었을 때 아삭아삭한 느낌 있잖아요. 딱 그런 식감입니다. 이 굽기로만 익히면은 뒤쪽으로 이렇게 구워 엄청 부드럽거든. 그러면은 손님들 만족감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먹어도 맛있지. 고기가 진짜 너무 잘 익혀주셨습니다. 식감이 그냥 쫄깃쫄깃하면서도 수분감이 아주 잘 느껴집니다. 너무 맛있네요. 그냥 뭐 더 이상 뭘 많이 찍고 싶진 않고요. 소스류만 그냥 이렇게 곁들여서 먹는 게 여기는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별거 없거든요. 솔직히 창구성 별거 없습니다. 근데 굳이 창구성이 필요 없는 그런 맛이에요. 이쪽은 아주 좋네요.
사장님과 같이 대화도 나누며 고기를 먹다 보니까 기분이 좋으셨는지 돼지 껍데기는 조금이라도 꼭 맛보라며 서비스로 내어주셨습니다.
아, 이게 그 맛이 어떻게 어떻게 다른 거예요, 사장님?
요 시원 담백한 맛이라고 해놓은 맛은 지금으로 치면 한 이십 년쯤 됐겠네. 그것도 이제 서울에서 한창 유행하던 맛을 벤치마킹했던 맛이고, 근데 이제 단골분들이 잡수시고 어 사장님 시원하네 뭐 담백하네 이래 해주셔서 시원 담백한 맛을 해놓은 거고, 고소한 맛은 한약재로 이제 우리가 소스를 만들어서 이제 맛 씹으시면 이제 씹으실수록 이제 고소한 맛이 나서 고소한 맛, 이제 그 베이스로 매운맛을 첨가해서 매운맛.
네네. 예. 아, 매콤한 맛까지.
생껍데기 자체를 양념에 재어서 굽는 방식인데요. 이십 년 전 벤치마킹의 노하우가 담긴 껍데기의 맛이 무척이나 기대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껍데기 한번 먹어볼게요.
시원 담백한 맛일 겁니다.
음, 한방 약재향 그런 느낌도 나고 약간 족발 느낌?
아마.
예, 그런 향입니다. 음, 아, 여기 식감 맛있다. 아, 식감이 여긴 살아있네요. 아, 아예 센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껍데기도 업장들 스타일이 다 다르지만은 어떤 데는 약간 그냥 물렁물렁한 그런 쫀득쫀득한 식감을 강조한 데도 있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쫄깃하면서도 쫀득한 식감이 같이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씹는 맛의 그 재미 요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훨씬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런 식감들 좋아합니다. 음, 오독오독한 그런 느낌도 나고요. 음.
목살집이 아니라?
<laughs> 여기 메인이 껍데기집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금 먹어보니까 딱 느껴지네요. 너무 맛있습니다, 껍데기.
여기까지 부산 수영구 광안동 간판 없는 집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십오 년 된 노포식당에서 오직 목살과 껍데기 두 가지 부위만을 판매하지만 목살의 품질을 놓치지 않으면서 원래 껍데기가 유명했던 식당답게 껍데기의 양념맛도 적절했고 구워졌을 때 식감 또한 아주 좋았습니다. 제 영상에서는 촬영도 하고 있고 무척이나 한가한 시간대에 방문했기 때문에 목살의 성질을 잘 알고 계시는 사장님께서 구워주셔서 정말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었지만 원래 고기를 직접 구워주는 시스템은 아니기 때문에 이미 시스템을 잘 알고 있는 단골분들을 제외하고는 사장님의 손길을 한번 받았던 손님들이라면 그날그날 상황에 따라 만족감의 편차가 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요즘 같은 외식업 시장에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란 참으로 힘들죠. 그래도 이 식당이 십오 년 이상 한자리를 지켜온 이유는 사장님께서 고기 품질 유지를 잘 하고 계시기 때문에 많은 손님들이 그만큼 식사에 만족감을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그 한 점 한 점에서 정말 감동의 맛, 그런 맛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가격대도 저렴했고 사장님께서 서비스도 정말 잘해주셔가지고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는, 예, 그런 돼지고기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